당신의
Music
에너지
생방송
SBS 인기가요.
SBS 인기가요. 안녕하세요, 기광.
아이유.
설리.
조권입니다.
여러분, 그거 보셨어요?
뭐요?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 1위에 아이유 씨가 뽑혔다고 하네요.
네. 아, 정말요? 어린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순위 없었어요?
예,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저도 초통령이란 말이에요. 어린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깝건이라고요.
그러게요. 근데 저도 비슷한 거에 뽑힌 적 있어요.
뭐요?
뭐요?
자이언트 베이비 1위요.
자이언트? 역시 설리 씨답습니다.
아, 어쨌든 인기가요의 두 마스코트인 두 분 정말 어디 가나 인기 만점이네요.
와, 인기가요 마스코트 설리.
그리고 아이유가 오늘 역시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멋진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자가 봐도 멋진 남자 빅뱅!
와.
그리고 지난주 뮤티즌송의 주인공이죠. CN블루!
그리고 걸그룹 전성시대 4미닛, 오렌지 캐러멜, 걸스데이, 레인보우.
화려한 컴백 무대들도 빼놓을 수 없겠죠? 달샤벳, NS 윤지, 정인, 그리고 테이 씨가 밴드로 돌아온 핸섬 피플까지.
그러면 이번 주 TAKE 7부터 빨리 알아볼까요? 보여
주세요.
주세요.
4월 셋째 주 TAKE 7 인피니트,
K-윌,
빅뱅,
양파,
걸스데이,
CN블루,
오렌지 카라멜.